영화 삼천 년의 기다림이 도착했습니다. 이 영화는 조지 밀러의 칠 년 만의 신작인데요. 아시다시피 조지 밀러의 직전 작품은 그 유명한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두 영화는 비슷한 측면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삼천 년의 기다림도 매드맥스만큼이나 장대하고 판타지적인 세계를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삼천 년의 기다림을 보면서 매드맥스보다 조금 더 생각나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바로 타셈 싱의 더 폴 오디어스와 환상의 문입니다. 무엇보다 두 영화는 이야기의 구조가 동일하죠. 화자와 청자의 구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화자가 들려주는 이야기가 영화적으로 구현되는 형식을 따르고 있으니까요. 심지어 두 영화에서 묘사되는 이야기의 배경도 꽤나 닮은 측면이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삼천 년의 기다림 좋았습니다. 물론 끝자락으로 갈수록 템포가 조금 늘어진다는 인상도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창작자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꾹꾹 눌러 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영화는 알리테아의 내레이션으로 시작되는데요. 그녀는 이 모든 이야기가 실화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워딩이 좀 흥미롭더라고요. 왜냐하면 정말로 그녀가 정령 진을 만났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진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의미에서 실화라고 언급하는 것인지 그 이유가 궁금해졌는데요. 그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비롯하여 빨간색의 상징, 불, 전자기파, 아인슈타인의 의미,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기, 과학, 영화를 경유한 창작자의 의식에 대한 이야기까지 삼천 년의 기다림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So what will you wish for?
What is your heart's desire?
What does one do with three wishes?
You'll see.
언급드렸듯 삼천 년의 기다림은 이것은 실화다 라는 알리테아의 멘트로 시작됩니다. 물론 제가 속세에 많이 찌들었기 때문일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녀의 말을 듣고 진이 실존한다고 믿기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추정을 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삼천 년의 기다림 속 알리테아의 실화라는 대사는 결국 그녀의 내적 세계와 결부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추측해볼 수 있는 떡밥은 영화의 여러 곳에 흩뿌려져 있습니다. 우선 알리테아의 직업이 눈에 띄는데요. 그녀는 문학학자이자 서사학자입니다. 쉽게 말해 세상 여러 곳을 다니며 이야기를 수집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한 발 더 밀고 나가 저에게 알리테아는 이야기 그 자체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심지어 그녀가 묵는 호텔 방도 아가사 크리스티가 오리엔트 특급 살인을 집필하던 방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알리테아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도 그녀의 입장에서는 실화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영화는 형식적으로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알리테아는 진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외롭고 우울했던 그 시절 본인에게 위로가 되었던 엔조라는 소년에 대해 언급하죠. 흥미로운 점은 엔조가 영화에서 애니메이션으로 묘사가 된다는 지점입니다. 당연히 실존 인물은 아닐 것 같고요. 어린 알리테아의 상상 속 친구로 보이는 것이죠. 심지어 그녀는 엔조를 중심으로 한 일기 혹은 에세이 형식의 글을 쓰기도 하는데요. 더더욱 엔조가 창조된 인물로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엔조는 결국 사라집니다. 저에게는 엔조가 소멸하는 바로 그 순간이 흥미로웠는데요. 왜냐하면 엔조가 병상에 누워있는 알리테아의 어깨를 감싸 안을 때 그림이었던 엔조가 불현듯 실제 인간 소년의 형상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엔조라는 상상 속 인물이 실존하는 인간으로 변모하고 있는 것이죠.
저에게는 이것이 알리테아의 내적 세계와 현실 세계 사이의 등호를 그리는 영화적 표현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점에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령 진은 알리테아의 성인 버전 엔조겠구나 라고 말이죠. 한 발 더 밀고 나가 진의 이야기 속 인물들도 모두 엔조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요. 말하자면 진의 이야기는 결국 알리테아 자신이 창조한 이야기라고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영화를 곱씹어 보면요. 진이 들려주는 각 에피소드가 알리테아의 삶과 크고 작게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진의 첫 번째 에피소드, 시바공주와 솔로몬 왕의 서사. 진은 자신이 사랑한 여인인 시바공주가 솔로몬 왕과 동침하는 순간을 목도하고 괴로워합니다. 이것은 알리테아가 남편 잭이 바람을 피우는 장면을 목격한 순간과 연결 지을 수 있겠죠. 이뿐만 아니라 이스탄불의 강연장에서 알리테아를 노려보다가 그녀를 집어삼킬 것처럼 다가오는 정체불명의 환영이 등장하는데요. 그 인물 역시 시바공주 주변에 서있던 가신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의 이야기와 알리테아의 삶은 얽히고 설켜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진의 두 번째 에피소드, 길텐이라는 하녀는 진의 소원 덕분에 왕자와 혼인을 하게 되고요. 아이를 잉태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녀는 권력 다툼 속의 중상모략으로 인해 목숨을 잃게 되죠. 그리고 종국적으로 유산을 하게 됩니다. 영화에서 구체적으로 묘사가 되고 있지는 않지만 알리테아 역시 유산을 한 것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진의 두 번째 이야기에서도 알리테아의 서사와 맞닿는 부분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의 네 번째 에피소드, 제피르라는 굉장히 영특하고 창조적인 여성이 등장하는데요. 불운하게도 그녀는 새장 속의 새처럼 갇혀 지내는 신세고요. 시대를 잘못 만난 자신의 현실에 대해 통탄을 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우선 외연의 측면에서 이렇게 학자의 면모가 보이는 제피르는 진의 이야기 속 여성들 중 가장 알리테아와 근접한 인물로 보이더라고요. 한 발 더 밀고 나가 제피르는 자신의 수학 이론을 증명해 나가던 중에 그것이 잘 풀리지 않자 다리를 떠는데요. 이 행동은 영화의 도입부 이스탄불행 비행기 안에서 글을 쓰다가 다리를 떠는 알리테아의 모습과 착붙합니다. 그러니까 알리테아에게 이야기라는 것은 실제와 분리시킬 수 있는 허구의 어떤 것이 아니고요. 그녀의 삶이라는 실화의 부분 집합인 것입니다. 저에게는 이것이 단지 알리테아라는 특별한 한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원리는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시다시피 영화의 제목은 삼천 년의 기다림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진으로부터 구전되는 삼천 년의 이야기인 것이고요. 그것은 결국 삼천 년의 인류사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말인 즉슨 조지 밀러는 이야기의 문제를 일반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인간이라는 존재에게서 결코 이야기를 제거할 수 없고 그 이야기까지 포괄하는 것이 바로 인류의 장대한 역사다라는 것이죠. 한 발 더 밀고 나가 진의 에피소드는 모두 여성 서사입니다. 그러니까 조지 밀러는 삼천 년의 역사를 여성 중심으로 풀어낸 것입니다. 저에게 이러한 설정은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의 페미니즘과도 결부될 수 있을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이러한 현실과 이야기의 결합은 영화 속에서 빨간색이라는 색을 통해서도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챕터 일의 마지막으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의 끝자락 공원 벤치에 앉아있던 알리테아에게 후드를 뒤집어 쓴 진이 다가옵니다. 이때 알리테아는 아래 위 빨간색 옷을 입고 있죠.
아시다시피 진은 불의 정령입니다. 그래서 그의 턱수염 중간 부분에는 붉은 자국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저에게는 붉은 옷의 알리테아는 진의 색을 띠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사실 알리테아와 불의 이미지가 결부되는 것은 이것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스탄불 공항에 막 도착했을 때 괴상한 사내가 알리테아에게 접근하는데요. 그 인물은 손이 타들어가는 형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알리테아와 불이라는 이미지는 영화의 처음부터 관련이 되어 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삼천 년의 기다림은 알리테아와 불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영화다. 즉 저에게는 알리테아와 진이 함께 걸어가는 마지막 뒷모습이 결국 이야기도 삶의 일부이고 그런 관점에서 알리테아의 모든 것은 실화다라는 증명의 완료처럼 보이더라고요.
Oh.
챕터 일에서 말씀드렸듯 저에게 삼천 년의 기다림은 이야기라는 것의 중요성을 반복하고 있는 영화로 보입니다. 그런데 멋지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이 영화가 이야기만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다는 지점 때문인데요. 챕터 이에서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영화의 어느 지점까지는 이야기만을 예찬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알리테아가 기절하는 강연 시퀀스. 헐겁게 말해 이 강연은 문학과 과학을 대척점에 둔 내용이었는데요. 강연장에서 환영이 알리테아에게 잡아먹을 듯 달려드는 이유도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야기가 사라질 수도 있을 것이라는 발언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이 시퀀스까지 본다면 삼천 년의 기다림은 과학보다 이야기를 더 높은 가치라고 여기는 영화처럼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영화를 다 보고 나면요, 그것이 오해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천 년의 기다림이 말하는 이야기와 과학 간의 관계는 대립이 아닌 화합이다. 이에 대한 부연은 세 가지 측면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먼저 정령 진의 정체성. 영화에서 그는 불의 정령이기도 하지만 전자기파로 이루어져 있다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손길에 노트북, 티비 등이 반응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진은 불이라는 전설의 이미지와 전자기파라는 과학의 이미지가 결부되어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알리테아가 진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단지 이야기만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고요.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기술을 받아들인 셈입니다. 두 번째로 아인슈타인의 존재. 진은 티비에서 아인슈타인을 꺼내면서 이 인물이 누구인지 묻죠. 알리테아는 그를 마법사라고 소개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녀의 대사는 과학자는 마법사라는 등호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법사는 진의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직업이었고 과학자는 현실 세계의 직업입니다. 즉 아인슈타인에게도 역시 서사와 과학이 융합한 이미지가 어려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칫솔과 호리병. 알리테아는 한 골동품 가게에서 진이 갇혀있는 호리병에 매료되게 되고요. 전동 칫솔을 이용해 호리병을 닦아냅니다. 그 과정 중에 병이 열리면서 진이 해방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알라딘과 같은 애니메이션에서 보았던 방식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손이나 천으로 문지르는 전통적인 방식이 아닌 전동 칫솔이라는 문명의 이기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칫솔은 인류 최고의 발명품 중 하나라고 일컬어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전동으로 작동하니 조금 더 발전된 기술이 접목된 아이템인 것이죠. 말인즉슨 알리테아는 기술을 이용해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역시 기술과 이야기가 결합된 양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말하자면 삼천 년의 기다림은 소위 말하는 진영 논리에 함몰되지 않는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인데요. 영화에서 이 태도는 비단 이야기와 과학에 대한 주제뿐만이 아니라 삶 전체 측면에서도 나타납니다. 알리테아의 옆집에는 노인 두 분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민자 혹은 부랑자에 대한 근본주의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죠. 그로 인해 알리테아와 티격태격 불협을 일으키는데요. 그런데 알리테아는 진이 만든 음식을 대접함으로써 화해의 제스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치관의 측면에서도 삼천 년의 기다림은 중도의 입장을 설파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정재 감독의 헌트 리뷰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츠제럴드의 워딩이 있습니다. 완전히 상반된 두 가치가 머릿속에 공존할 수 있어야 진정한 의미의 지성인이다. 조지 밀러의 삼천 년의 기다림이 딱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 이야기와 기술이라는 것을 결합하면 결국 그 합은 영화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화는 결국 이야기를 기술로 보여주는 예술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저에게 이야기와 기술의 화합을 논하는 삼천 년의 기다림은 결국 영화는 답이라고 말하는 영화주의자의 영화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삼천 년의 기다림에 대한 제 별점은 별 세 개 반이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 더하기 전자기파는 정령진, 이야기 더하기 기술은 영화, 삶 더하기 이야기는 인류. 지금까지 삼천 년의 기다림에 대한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박 기사 낼 테니까 일단 화영이 내보내.
아,
바지부터 입자.
내가 오디션 떨어졌으면 네가 했던 재현 배우 역할 하면서 살았겠지?
수연이랑 해놓고 잘.